주선전야 편의점 가면 안녕하세요, 주식강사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편의점 하면 GS 편의점이지 보면 그래서 하단에서 굉장히 세게 올라와주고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GS 편의점은 좀 사업 비즈니스하기 굉장히 우리 생활 밀착형 아닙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아. 나중에 뭐 GS 리테일이 막 은행업도 했으면 좋겠다. <laughs> 그죠? 그래서 자, 시가총액이 2조 7천억, 외국인들이 6.97, 이런 부분. 그래서 굉장히 싸요. 그래서 신영형들이 많이 들어왔네, 보면. 2조 7천억 밖에 안 해. 그래서 GS그룹 57.99. 그래서 GS그룹이 허창수 형 아닌가요? GS그룹 창립자가 허창수. 그러니까 이게 보면, 이게 잘 봐야 돼, 보면. 예, 그래서 창수형, 그런 부분. 그래서 지금 73세네, 보면. 김씨 허씨 일가 28세 손, 이런 부분. 그래서, 예, 경남고등학교 고려대. 그래서, 예, 보면 GS, 고려대 경영학과. 학교에서 사교성이 좋은 거, 선후배들을 워낙 잘 챙겨 2세 경영인들이 중심이 된 이런 부분에서 고려대 경영학과 나오고 세인트 루이스 대학 경영학 대학원에서 MBA 학사학위 받았네. 근데 허창수 형보다 제가 독서는 많이 못하실 수도 있죠. 이 형은 책 많이 읽는지 모르겠네, 허창수 형. 아무튼 자, 이런 어떤 부분에서 대단해요. 그래서 GS그룹은 어떤 GS그룹 창립자가 그 창업주가 이름이 어떻게 되죠? 까먹었네 뭐. 아닌데, 님들아, 어떻게 되는 거죠? GS그룹 소유자는 허창수 형이고, 예, 보면 창업자, 명예회장, 뭐 이렇게 쳐야 되나? 보면, 예, 보면 아주 대단하죠. 보면, GS그룹의 이런 부분, 범 GS 일가, 이런 부분. 왜 이렇게 복잡하지, 보면. 아무튼 뭐, 가계도가 이게 굉장하죠. 다 호모사피엔스야, 보면. 우리 같은 다 호모사피엔스야. 그렇게 해서. 자, 아무튼 GS그룹이 그 이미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LG나 GS그룹. 예, 그렇게 해서, 보면, 예, 영업이익이 2388억 원, 2526억 원, 2085억 원, 2016억. 그래서 저는 GS 편의점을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좋더라고, 보면. 당기순이익도, 야, 1545억에서 코로나 여파 때 컨돈점 8천억. 그러다가 다시 1407억인데, 자본총계가 2조 5천억, 2조 6천억, 4조 4천억, 4조, 이거 굉장히 또 좋은. 그래서 배당에 대한 부분도 좋고, ROE도 그래도 뭐 6%, 7%, 25%, 이런 부분. 그래서 다시 좋아질 수 있어, 보면. 그리고 보면 GS 리테일이 가지고 있는 그 호텔, 파르나르 호텔 이 자산 가치도 이게 어마어마합니다. 그런 부분. 그래서 안전마진이 갇혀 있는 이런 기업들이 이게 좋아. 안전마진도 갇혀 있으니까. 그렇잖아, 얘들아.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이런 부분 좋지요. 그래서 주가에 있어서 자, 보면 버핏정이 얘기했던 요 좀 볼까요? 자, 인플레이션에 대한 최선의 방어책은 자체 수익력입니다. 자, 예를 들어 의사의 진료 서비스에 대한 수요는 항상 존재하므로 의사는 서비스 가격을 올릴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어떤 점. 그래서 이런 점을 버핏정이 얘기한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최선의 방어책은 자체 수익력이다. 예를 들어서 의사의 진료 서비스에 대한 수요는 항상 존재하므로 의사는 서비스 가격을 올릴 수 있다. 이런 부분. 그래서 자체 방어, 그리고 뭐, GS 리테일도 자체 방어할 수 있죠. 그리고 자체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래서 까자 같은 거 보면 GS에서 이렇게 판매하는 거 판매하고 있죠. 보면. 판로는 걱정 안 해도 돼. 농사꾼들이 그 판로 걱정을 많이 하는데 GS 리테일은 판로 걱정을 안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또 좋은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자, 보면 젤리 멍거 형이 얘기했던 종종 당신은 정말 뛰어난 수익을 내는 사업을 본다. 뛰어난 막 ROE가 굉장히 어떤 잘 나가는 막 10% 20% 굉장히 잘 나가는 그런 어떤 기업을 본다는 거죠. 그래서 저 수익을 얼마나 오랫동안 지탱할 수 있을까? 이 수익의 근원을 살펴야 돼, 보면. 그래서 그게 관건이다. 저 질문에 대한 답을 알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저 수익이 가져오는 진정한 근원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근원을 없앨 만한 변수가 무엇인지 살펴보는 것이다. 없앨 만한 거, 이런 부분도 봐야 되는. 그래서 편의점의 근원은 뭘까? 수익의 근원. 편리하잖아, 보면. 옛날에 슈퍼마켓이 편의점으로 이렇게, 편의점 좋죠, 보면. 근데 제가 커피믹스 편의점, 근데 마트보다 확실히 편의점이 좀 500원 더 비싸, 좀 비싸더만, 커피믹스가. 그런데 사게 되더라고. 왜? 또 밤늦게 장을 보면 또 그렇게 사게 되더라고. 그런 느낌.
자, 아무튼 커피는 하루에 저는 한 3잔 이하로 먹는 게 딱 좋더라고. 4잔 5잔 먹으면 너무 이렇게 카페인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좀 그렇습니다. 현대 커피 괜찮아. 자, 이런 부분에서 자, 월봉에서 굉장히 어떤 많이 주가에 있어서 많이 빠지는 이런 부분이 되겠고, 자, 주봉에 대한 부분에서 24,150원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에 주가에 있어서 하락선에 대한 부분에서, 자, 하락선에 대한 부분에서 이런 부분 다시 눌려주다가 이 양선에서 거래량에 대한 부분이 다시 한번 터져주면서 강하게 올려줄 수 있는, 그래서 자, GS리테일의 가치 옛날에 보면 69,600원 굉장히 이때 생각난다 보면, 그러다가 주가가 너무 빠지네 보면, 그래서 뭐 경쟁이 조금 치열하다는데, 그래서 상장된 이후에 다시 돌아왔네 보면, 2만원에서 뭐 이거 뭐 몇 프로 오른 거야 보면, 이런 부분 가격이 싸요 지금. 예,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좀 GS 이런 리테일 이런 좋은 기업을 좀 장기 투자하는 습관 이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기업은 너무 좋지 보면 장기 투자하기에 주가가 또 싸잖아. 싸게 살 때 마트에 가면 싸게 판다면 우리들은 사는데 주식시장에는 안 사. 물론 투자는 본인의 책임하에 판단하는 겁니다. 저는 주식 잘 못합니다. 그런 점에서 주가의 하단에 대한 부분 눌러주고 다시 한번 올려주는 모습 기대할 수 있지. 얘들아 파이팅 하세요. 자, 아래 카페에도 좀 확인하시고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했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